할렐루야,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특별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근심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과연 정말 좋은 일들이 또 좋은 날이 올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염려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지나가면서 느끼는 것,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은 이 모든 것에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진정한 힘이요 소망이요 방패가 되구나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갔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내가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믿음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이 마음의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리며 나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으로 주님 앞에 나갑니다.
나의 주님께 찬양 드리며 그 크신 사랑 주 임재 감사해. 어둠 속에 찾아오셔서 주님의 영광 보게 하시네. 의심하는 나를 손 내밀어 잡아주시네. 두려운 맘 내려놓고 주 바라봅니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나의 주님께 찬양드립니다.
나의 주님께 찬양드리며 그 크신 사랑 주님께 감사해. 어둠 속에 찾아오셔서 주님의 영광 보게 하시네. 근심하는 나를 손 내밀어 잡아주시네. 두려운 맘 내려놓고 주 바라봅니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우리 전심으로 고백하며 선포합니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리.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생각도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뜻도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이가 우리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이 하루가 주님이 원하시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는 말씀 제목입니다. 우리 신명기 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라준석 목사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그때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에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길르앗의 남은 땅과 옥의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 온 바산으로는 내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임의 땅이라 부르더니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경계까지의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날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러오느니라. 내가 마길에게 길르앗을 주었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르앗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 암몬 자손의 지역 얍복강까지며 또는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요 긴네렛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염해와 비스가 산기슭에 이르기까지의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읽은 본문은 요단강 동쪽에 거하게 될 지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데 주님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 제 마음 가운데 이렇게 들렸습니다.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가슴을 보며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라. 이런 말씀으로 들렸습니다. 좋은 상황에서든지 좋지 않은 상황에서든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라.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힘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먼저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루벤 지파, 므낫세 반지파, 갓 지파에게 준 땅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 끝부분에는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그러니까 앞부분에 기록된 땅, 땅들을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다. 십삼 절 끝부분에 보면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노라. 반지파라는 것은 이분의 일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이런 땅들을 므낫세 이분의 일에게 주었다라는 거고요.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마길에게 길르앗을 주었고, 마길은 므낫세의 장자, 큰아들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므낫세 이분의 일 지파에게 주었다라는 것을 마길이라는 므낫세의 아들 이름을 들어서 말씀하고 있고요. 십육 절 첫 부분에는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단강 동쪽에는 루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이분의 일이 거하게 되는데 그들에게 땅을 주었습니다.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이 지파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기록되는데 십팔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십팔 절 중간 부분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첫 번째 중요한 말씀은 이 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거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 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거 잊지 말라. 그리고 두 번째는 기업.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다. 다른 것에 욕심 두지 말라. 다른 것 부러워하지 말라. 이 요단강 동편 이 땅이 너희에게 주신 너희의 기업이다. 그리고는 중요한 말씀이 십팔 절 끝부분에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무슨 뜻입니까? 너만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너에게, 너희가 땅을 이미 얻었다고 여기가 좋다고 그냥 주저앉지 말라. 너, 너희와 함께 동족이 된 공동체가 된 다른 지파들도 생각하라. 그러니까 건너가서 함께 싸우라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 목적만 달성하면 나는 됐다, 이만하면 됐다, 그냥 주저앉아 버릴 때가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의 가슴 안에 있는 또 다른 사람을 생각하게 되죠. 나 혼자 먹고 살게 되었다고 그냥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배고픈 사람, 힘든 사람, 일어날 사람들을 생각하게 되는 것. 이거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행동하는 거죠. 첫 번째, 이 땅을 주신 분은 하나님임을 잊지 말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늘 생각하라. 은혜를 생각하라. 두 번째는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다른 것 부러워하지 말라. 세 번째는 너만 생각하지 말고 너와 함께 있는 다른 공동체 다른 사람들도 생각해서 건너가서 함께 싸우라. 선봉이 되어 용감하게 싸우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큰 그림을 생각하라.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십 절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너희의 형제에게도, 너희의 형제도 생각하라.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가슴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꿈을 바라보는 거예요. 너도 살고 내 곁에 있는 형제들도 함께 사는 것이다. 요즘 우리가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어렵습니다. 이때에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또 다른 사람들을 생각할 수 있는 따뜻한 사랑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이어지는 말씀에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 이십일 절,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굉장히 중요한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라는 말씀과 끝부분에 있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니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누가 내 삶의 사건을 행하셨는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셨다. 그리고 앞으로 누가 내 인생 가운데 사건을 일으킬 것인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실 것이다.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렇게 하셨다. 앞으로도 이렇게 하실 것이다. 그렇습니다. 내가 한 것 아닙니다. 우리가 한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십이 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첫 번째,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자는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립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는 거죠. 사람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은 사랑할 대상입니다. 사랑, 사람은 이용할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은 사랑할 대상이죠. 하나님을 진정 바라보는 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왜? 왜? 왜 그렇습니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저는 이 말씀 이렇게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서 계시고 너를 위하신다. 그러니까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바라보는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가슴에 누가 있는지 생각할 수 있길 바랍니다. 동편 지파에게 말씀하기를 너는 이 땅을 받았다고 여기서 주저앉고 내 동족의 형편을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말고 하나님의 가슴에 있는 또 다른 사람들, 울고 있는 사람들, 필요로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한 번 더 생각하라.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가슴에 있는 누군가 다른 사람을 생각하죠. 나누고 복음을 전하고 위로하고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하는 삶. 두 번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 능력의 하나님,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내 인생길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함께 하시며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분이 너의 길을 인도하시고 지금까지 행하신 것처럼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아멘. 오늘 하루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말미암아서 독수리가 날개쯤 올라간 것 같은 훨훨 날아오르는 새 힘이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당신 가운데 사랑이 흘러넘치고 당신 가운데 담대함이 넘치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승리하십시오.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생각, 하나님 바라봄, 하나님 바라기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가슴 가운데 있는 어려운 사람들 챙길 수 있는 마음의 마음을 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서 내 나를 엄습하는, 우리를 공격하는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는 그런 사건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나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독수리가 날아오름같이 새 힘을 얻고 달려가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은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자로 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